내외 귀빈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.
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, 여러분들이 지난 4년간 면학정진을 통해 이처럼 훌륭한 모습으로 서 있는 것처럼 우리 동국대학교도 부단한 노력으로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<clears throat> QS 대학평가에서 우리 대학은 지난해 역대 최고 순위를 기록했습니다. 또한 교육부 제2주기 대학 구조계획 평가에서 서울, 경주 양 캠퍼스가 모두 자율개선대학으로 선정되어 대학을 운영할 수 있게 된 것은 정말 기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을 기다리는 30만 동문들은 든든한 여러분들의 후원자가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의 앞날 또한 보다 더 눈부시게 되기를 기대하고 우리 대학은 여러분들을 평생 AS 해드릴 것입니다. 언제든지 찾아오십시오.
졸업생 여러분 축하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 대학을 마칠 때까지 뒤에서 큰 고생을 하신 부모님들 정말로 수고 많으셨고 축하합니다. 이 대학, 나 그리고 우리 총장님들, 여러 교수님들 협력해서 여러분들의 자존심을 챙겨드리기 위해서 훌륭하게 발전시킬 겁니다. 구조 그 평가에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을 했다는 거, 이거 그냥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. 교직원, 교수님들, 총장을 비롯해서 건 6개월 동안 뼈저린 고생을 해서 평가를 우수하게 받는 것입니다. 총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마음 합치시기 바랍니다. 우리 스님들은 여러분들 어디 가든지 무슨 일을 하시든지 이 졸업을 하고 나가시면 부디 실패하지 말고 행복하라고 늘 조석으로 부처님 전에 기도합니다.
저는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당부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첫째는 항상 앞으로 졸업은 비록 졸업은 하지만은 항상 배움의 자세를 견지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.
두 번째 제가 당부하고 싶은 것은 훌륭한 품성을 갖추라는 것입니다. 인성은 그 어떤 것보다도 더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이 사회에서 인정받고 주변에서 인정받고 어떤 조직에서 인정받는 인재가 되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친애하는 졸업생 여러분, 다시 한번 여러분의 졸업과 새로운 출발을 축하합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을 참사람 인재로 키워내느라고 열과 성을 다해주시는 교수님들과 직원 선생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. 앞으로 여러분 앞날에 부처님의 가피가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